그 마지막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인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들었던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교회들 중에는 칭찬과 비난을, 때로는 비난만 들은 다양한 교회들이 있었지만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같이 칭찬만 들었던 교회입니다. 그럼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어떠한 사역과 어떠한 현장 가운데서 칭찬을 들었는지를 함께 고민하고 나눠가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교회도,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의 교회와 우리 성민교회도 오직 하나님께 칭찬 듣는 사역과 현장 앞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받은 축복이 어떤 거냐면요, 천국문, 열린 문이 있대요. 천국의 문이 열려져 있는데 이 열린 문이 있을 때 그 누구도 능히 닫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교회들을 다 살펴보신 바 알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었던 교회는 첫 번째, 너희는 교회가 아니야, 너희는 사탄의 회당이야 라고 책망하셨던 하나님의 음성도 있었고, 나는 지금 문 밖에 서 있어, 너희는 천국 갈 수 없다, 빨리 흰 옷을 입어라. 지금 너희는 스스로 교회라 이야기하고 믿음의 사람이라 이야기하지만 천국의 자리에 들어설 자격이 되지 않는다, 흰 옷을 입으라 라는 이야기를 던졌던 참 많은 교회들이 있었습니다만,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어떤 축복을 받았냐고요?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있는데 그 누구도 닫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들의 사역이 얼마나 아름다웠으면, 이들의 교회의 모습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귀했으면 그 누구도 이들 앞에 열려져 있는 천국의 문을 닫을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떤 행위를 했냐고요? 이 8절의 말씀에 똑같이 나타납니다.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서머나 교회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 칭찬만 들었던 이 서머나 교회, 사실 이 서머나 교회가 뭘 했는가 살펴봤더니 특별한 거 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인내했습니다. 자신의 삶들이 어렵고 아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환난과 시험과 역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인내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서머나 교회를 칭찬하셨고요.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도 보시죠. 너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뭘 했냐면 내 말을 지켰다. 특별한 걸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야, 너희는 엄청난 부흥을 일으켰다. 그 기록 없습니다. 너희는 나의 이름을 가지고 정말 큰 역사를 만들어냈다. 그런 기록도 없습니다. 오늘 하신 일은 뭐냐면 이 빌라델비아는 내 말을 지켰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을 받고 있는 한 가지 이유는 내 말을 지켰는데 이 내 말을 지킬 때 어떻게 지켰는지를 보니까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너는 내 말을 지켰다. 사실 신앙 앞에 설 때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아직 나는 능력이 되지 못해서 안 됩니다. 아직 나는 할 수 있는 자격이 되지 않아서 못합니다. 아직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되지 못해서 안 되고요. 아직 내게는 시간이 필요해서, 아직은 내게는 지혜가 없어서, 아직은 내게는 역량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뭔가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기록되고 이야기될 때가 있는데요. 그렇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언젠간 내가 때가 되면 주의 말씀을 잘 지키리라. 내가 지금은 연단받듯이 조금만 더 훈련돼서 언젠간 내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으리라. 그러한 기대 속에 서 계신 분들 계신데 오늘의 말씀을 보시죠. 적은 능력을 가지고 너는 내 말을 지켰다입니다. 내 마음에 능력의 크고 적음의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을 받은 이유는 어떠한 환경에 있었더라도 하나님 말씀 지키기에 힘을 쏟았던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저번 주 수요일에 저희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그 교회는 부흥했던 교회라 말씀드렸습니다. 부자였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누구보다 열심을 다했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선교의 현장에도 열정을 다했었고요. 그들은 부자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에게 펑펑 돈도 썼습니다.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께 책망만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빌라델비아 지역 자체는 주기적으로 지진이 너무 많이 일어났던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자들이 왜 지진 많이 나는 곳에 살라 하겠습니까? 가난하고 돈 없고 땅값 떨어지는 곳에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지진 나도 위험 감수하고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는 게 이 빌라델비아 지역인 겁니다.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 있는 교회가 얼마나 작고 얼마나 보잘것없었는지 성경에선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너희 교회가 적은 능력을 가진 자들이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혹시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억하십니까? 한 소년이 떡 5개와 보리떡 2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많은 군중들 속에 먹을 것이 있는가 찾아보라. 그랬더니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이것 가지고는 5,000명을 먹일 수 있다는 게 택도 없죠. 이것 가지고는 어린아이의 도시락에 불과한 거 아닙니까? 작은 능력 아닙니까? 이건 너무나도 보잘것없어서 그냥 예수님께서 괜찮아, 이건 너의 용돈 정도로 넣어두렴. 이 아이에게 그냥 너 먹어, 양보해도 괜찮을 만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 뭐 말씀하셨냐면 그거 가지고 오라 말씀하셨어요.
만약 제가 예수님이었다면요, 그럴 수 없지만, 절대 그래서도 안 되지만, 저라면 아야, 우리가 굶어도 괜찮다, 우리 어른들은 굶어도 괜찮아, 우리 어른들은 굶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건 너 먹어, 너 먹어, 이건 너가 가지고 와서 몰래 먹어도 괜찮아, 아이에게 양보할 것 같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참 이상하게도 아이에게 양보한 게 아니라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애기 건데, 아기 혼자 먹어도 부족할 만한 양의 그 음식인데 가지고 오래요. 만약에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예수님을 좀 이상한 눈으로 바라봤을 겁니다. 저분 뭐지? 혹시 자기 혼자 먹으려 그러나? 애기 건데 그걸 왜 가져가려 그러지? 근데 예수님 그거 가지고 오래요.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5,000명이 먹는 역사의 기적이요. 이 양의 많고 적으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어린아이의 도시락이든 아니면 우리가 가난하든 힘이 없든 능력이 없든 지혜가 없든 지식이 없든 그건 아무것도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가져오라 명하실 때 가져올 수 있는가입니다. 하라 명하실 때 할 수 있는가입니다. 지킬 수 있는가 명하셨을 때 지킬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 노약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까? 지금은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건 내게 중요한 거 아니야. 지킬 수 있겠냐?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의 기적을 역사를 기억하시죠? 80세 노인된 자가 갈 수 없어요 라고 외칠 때 하나님 끝까지 가라 그러시잖아요. 그 순종이 이스라엘을 구출하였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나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못 갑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내가 너를 보낼게, 가. 그랬더니 이사야 같은 대선지자가 나타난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정말 라오디게아 교회같이 부자 아니었습니다. 대단한 지혜자들이 모였냐고요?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가난하고 힘없고 살아가기 힘든 사람들끼리 조그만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드려진 축복, 천국문이 열렸는데 닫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부자가 돼서 잘 먹고 잘 살라는 거겠습니까? 아니면 너희 정말 엄청나게 명예로운 사람들이 돼서 나의 이름을 드러내라는 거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 별거 없어요. 내 말에 순종하라입니다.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를 따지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능력이 많으냐 적으냐를 따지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부자냐 가난한 자를 따지라는 게 아니고 어떠한 환경이어도 상관없으니까, 어떤 환경이어도 상관하지 않으니까 내 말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 반응 앞에 아멘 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 적은 능력을 가지고 사용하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본문의 말씀을 보도록 하죠. 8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네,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름을 어떻게 배반하지 않았냐면 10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 일반적인 그냥 말씀이 아니고요, 앞에 인내의 말씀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어떤 이 말씀이냐면 인내하지 않고서는 지킬 수 없는 말씀이에요. 내가 참고 참고 또 참지 않으면 지킬 수 없는 그 말씀 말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딱 주어졌을 때, 그렇게 인내를 요구하는 말씀이 주어졌을 때 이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끝까지 인내했다는 겁니다. 자기의 마음을 따라 변덕을 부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흔들리지 않으려고 인내하고 인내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내했을 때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셨냐면요, 너도 내가 준 시험에서 인내했으니 나도 시험의 때에 너를 지켜내리라. 이건 너무나 대단한 축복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 마지막 때가 올 때 하나님이 이들의 시험을 지켜주시겠다는, 하나님이 직접. 그리고 나서 11절의 말씀은 진짜 대단한 말씀이 기록돼요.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뺏게 하지 못하리라. 빼앗기 못하게 하리라. 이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면류관을 하나님 스스로 그 누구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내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귀한 축복 앞에 서실 욕심 없으신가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런 욕심 정도 부릴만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는 주가 나를 지키시는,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시는, 오직 하나님께만 칭찬 듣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 되고 싶습니다. 이게 우리의 욕구이고 우리의 마음이고 지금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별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면 됩니다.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 그거 아니었습니다. 내가 할 만한 상황이냐 하지 못할 상황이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 확신이 들었으면 가는 거였습니다. 오늘 제가 한 권의 책을 읽었는데요, 그 책에 무슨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냐면 톨스토이라고 하는 작가가 기록한 책에 이런 기록이 있었습니다. 진리는 앞으로 살아가야 할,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리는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 제가 그 책을 읽고 감동을 너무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오고 가면서 그 말을 묵상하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일까? 이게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진리일까?
그러면서 오늘의 이 설교와 함께 빗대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설명하는 게 아니랍니다. 진리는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얼마나 대단한 역사를 일으켜낼까를 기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건 지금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상황하고 판단하고 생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하지 말아야 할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짓고 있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그러한 고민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고민하고 생각하고 기도하다 보니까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제시하시는 여호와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욕심 부리지 않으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 욕심 안 부리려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러냐? 그럼 내가 너의 옆에 가난한 자를 보이게 할게. 그를 도와라. 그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제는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으려 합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의 말씀이 내게 있었으니까 나 이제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고 정말 정말 좀 선하게 한번 살아보려 합니다. 기도했더니 그러냐? 그럼 지금 너가 미워하고 있는 누군가, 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라. 용납할 수 없는 자, 그에게 먼저 다가가라. 그렇게 우리에게 삶의 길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대단한 역사를 일으켜내냐면요, 만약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자 오병이어를 드릴 때 작은 거지만요, 정말 보잘것없는 거지만요, 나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사람 같지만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겠습니다 하고 드려지면 하나님께서 역사와 기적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일으켜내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설교는 오래전에 준비를 했었었는데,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 저희 차를 운전하고 목사님이랑 어디 갔다 오면서 목사님께서 아이고, 예전에 우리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를 놓고 기도했었는데, 우리 교회가 빌라델비아 같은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었는데 라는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이미 그 전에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한 설교는 준비가 끝났었거든요. 들으면서 저도 묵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다 아시겠지만 저 어린 시절에 계단 밑에서 살았었습니다. 계단 밑에 살면서 그 바람이 들어오면 커튼을 이 팔꿈치로 짓누르고 지냈어야 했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키우는 사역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저는 그 교회 말고 더 좋은 교회로 갈 수 있었습니다. 두 교회가 똑같이 났는데 하나는 너무 가난한 교회고 하나는 조건이 너무 좋은 교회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이 가난한 교회에 이 아이들을 키우고 힘든 사역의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때 제가 어린 시절 그 힘듦을 겪었기 때문이에요.
그 힘듦을 겪었던 게 왜 그러냐고요. 제가 가난한 교회 이제 목사님을 잠깐 만나 뵈러 갔었는데, 목사님을 만나 뵙고 그 조그만 교회 보면서 아, 난 여기 안 와야지, 난 여기 안 가야지 막 이 마음 먹고 나오는데 하필 목사님 딸을 만난 거예요. 그 목사님 딸이 제게 오더니 이번에 새로 오시는 전도사님이냐고 인사를 굽어가면서 제발 우리 교회 와달라고, 우리 교회 지금 힘들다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그걸 거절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교회 가면 힘든 게 뻔해요. 너무 어려울 게 뻔해요. 정말 좋은 조건의 교회가 제게 콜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 어린 시절을 제가 알잖아요. 그때 이 개척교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도 알고, 그 개척교회를 지내면서 자라나고 있는 그 목사의 자녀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도 너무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거절 못하고 다음 주부터 만나자. 그러고 그 아이들 키우는 사역 앞에 풍덩 뛰어들어가서 하나님 왜 나를 여기 보내셨습니까? 막 울부짖고 기도했던 겁니다. 힘들었어요. 그 어린 시절 보내고 조금 시간 지나니까 저희 교회가 2층으로 가더라고요. 거기만 가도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 야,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다니 놀랬어요. 그리고 지금 보십시오. 그래도 나름대로 교회의 모형을 갖추고 나름대로 교회가 가질 수 있는 조명들 보세요. 이런 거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우리 교회에 지금 녹화되고 있는 이 방송들 보십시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을 때 과연 우리에게 뭔가 대단한 역사가 있었냐고요. 우리 교회 누구 뭐 하나 어느 교회 회장 사장이 와가지고 막 큰 헌금을 하고 갔냐고요. 어느 뭐 흥아타이어 사장님이든 아니면 무슨 기업의 대단한 총수든 오셔가지고 아, 이 성민교회에 내가 기도 응답 받았어요 하고 뭐 몇백억 갖다 놓고 이러고 간 거 아니지 않습니까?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역사를 일으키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사역의 현장 앞에서 우리 성민교회를 이렇게까지 세워가셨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만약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 맞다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일 겁니다. 뭐 때문인지 몰라요. 어디에 순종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한 마음을 다해서 순종했는지도 모르지만 적을 때, 어릴 때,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가난한 자들, 힘든 자들을 도우려 했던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힘들어도 그래도 이 교회 안에서 기도하면서 밤마다 이 교회를 지태워 주셨던 그러한 성도님들이 계셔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당장에 먹고 살기도 힘드셨을 텐데요. 당장에 직장생활 갔다 오시면서 피곤한 육체이셨을 텐데요. 그럼에도 이 교회에 와서 기도로서 이 교회 강단을 지켜주셨지 않습니까? 그게 당연히 밑거름이 되지요. 그 말도 안 되는 환경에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셨던 누군가가 있고 씨앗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복주시고 하나님이 성립해 가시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교회가 크게 이루어질 이유는 없습니다. 정말 몇 천만 명, 몇만 명씩 모일 그러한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민교회 지금 이렇게 함께 모여 있습니다. 어떤 걸 꿈꾸십니까? 정말 우리 성민교회가 부산에서 유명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 유명한 교회가 겨우 건물 정도 좀 커지고 겨우 저 아름다운 정원들 좀 갖추고 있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여 있고 그런 거 기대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구나, 힘든 사람들을 돌봐줄 줄 아는 교회구나, 가지고 있는 것을 아낌없이 베풀 줄 아는 교회구나, 자신의 교회의 배를 채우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교회구나, 이러한 칭찬을 듣기를 원하십니까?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작은 순종을 드렸을 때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천국의 문이 열렸답니다. 그런데 이 천국의 문이 열려 있는데 아무도 그 문을 닫을 수가 없대요. 빌라델비아 교회에 들어왔으면 천국으로 들어가는 건 당연하다는 거예요. 빌라델비아 교회에 들어왔으면 그 교회 성도였다면 누구 하나 제외되지 않고 다 천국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민교회 그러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우리 성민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또 간절히 소망하고 원해봅니다. 축복합니다. 가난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예배할 수 없는 환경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내 삶도 너무 바쁜걸요. 먹고 살기도 지금 조급한걸요. 그럼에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열심, 그 열심이 교회를 세워갑니다. 그리고 그 열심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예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텐데 우리가 하나님을 버릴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거절한다면, 사람의 욕심과 욕구에 차올라서 하나님 말씀보다 나의 욕심이 더 우선된다면, 하나님 말씀보다 내 뜻이 우선된다면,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우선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같이요, 하나님께서 교회 문 밖에 서서 교회 문을 두드리셔야 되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 한 번만 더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 12절의 말씀의 축복을 좀 기억해 주세요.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탁 버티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탁 버티고 있는 기둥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가장 가장 중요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뭐라고 기록됩니까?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이 위에 기록하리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직접 기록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 참 능력이 작은 사람들이었나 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이 얼마나 능력이 작았는지에 대해서는 지리적인, 지역적인 혹은 환경적인 요소 외에는 성경에서 더 이상 설명하지 않습니다. 지리적으로는 지진이 많이 나서 가난한 자리 모일 수밖에 없었던 곳, 거기는 뭐 특별히 발달된 것이 없어서 많은 지식인들이나 혹은 부자들이 모이지 않았던 곳, 그러한 정도의 수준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적은 자들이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무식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 그 중에서도 교회로 모여있는 사람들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그렇게 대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만약 자기의 환경들만 봤으면 우리 같은 작은 교회가 뭐 할 수 있겠어? 우리 같이 가난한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겠어? 우리처럼 돈 없는 사람들, 우리처럼 똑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겠어? 저기 저 라오디게 교회 봐. 저 부자잖아. 똑똑한 사람 다 있잖아. 쟤네들이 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나 해주자. 우리 같은 사람 뭐 할 수 있겠니? 저기 버가모 교회처럼 아니면 다른 저 에베소 교회처럼 똑똑한 사람들 많이 모여 있으니까 걔네들이 하도록 좀 내버려 두자. 빌라델비아 교회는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작았어요. 능력 없었어요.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보리떡 5개와 떡 2덩어리였을지 몰라도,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달라 하니까 드렸어요. 주님이 작은 거 받으시겠습니까? 이 보잘것없는 저의 몸도 받으시겠습니까? 나의 헌신을 하나님 쓰시겠습니까? 나같이 할 수 없는 자를 하나님 정말 사용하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요, 그 적은 능력을 가진 자가 순종하는 것을 보고 그들을 칭찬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기록을 살펴보니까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1300년대가 될 때까지 굳건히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기억인지 모릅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위대한 꿈을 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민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꼭 기도해 주셔야 될 것은, 하나님 우리 성민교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욕심 부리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내 능력이 많냐 적냐, 지금 내가 해야 될 게 뭐냐 아니냐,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기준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감동과 은혜가 있다면 순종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 바라기는요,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 얼마나 귀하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서 헌신하시고 교회에 와서 봉사하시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 헌신을 요구하고 있는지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던져지실 때가 있으시다면 자신의 능력을 보지 마시고, 나의 할 수 있음과 없음을 보지 마시고, 나의 환경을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한번 던져보시죠. 하나님을 믿고 한번 달려가 보시죠. 여호와가 우리 성도님들께서 상상하지 못했던 능력으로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겁니다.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7가지의 교회를 함께 설교로 나누어 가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에 교회의 모습들이 마음 깊이 새겨지기를 참 많이 바랬습니다. 7가지의 교회, 7개의 교회 모형들과 모습들을 말씀으로 함께 들으셨다면 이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설교가 또 언제 진행되겠습니까? 이 7교회의 모습을 또 언제 설교하겠어요? 그러나 마음에 새겨주십시오. 아, 사랑을 버렸던 에베소 교회가 있었다. 그러나 인내했던